최대 칠백이십 조 우크라 광물로 재건 기금 만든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삼 년을 맞이하는 지금 미국이 오천억 달러 규모의 재건 기금을 제안했습니다. 그런데 이 기금이 어디에서 나오는지 아십니까? 바로 우크라이나의 희토류, 석유, 천연가스 같은 광물 자원에서 나옵니다. 오늘은 트럼프 행정부의 이 협정이 왜 중요한지, 우크라이나와 세계 경제에 미칠 영향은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일. 미국 우크라 광물 협정 임박. 트럼프 대통령은 최근 보수정치행동회의에서 우리가 낸 모든 돈의 대가를 우크라이나로부터 받을 것이라고 말하며 협정이 거의 완료 단계라고 밝혔습니다. 우크라이나 광물 수익 미국이 관리하는 재건 기금으로 조성, 미국이 기금 배분 주도, 우크라를 도운 나라만 기금 활용 가능. 즉 미국이 우크라이나의 광물 수익 오십 퍼센트를 통제하는 기금을 만들고 이 돈으로 전후 재건을 진행하겠다는 건데요. 하지만 문제는 우크라이나가 과연 이 협정을 받아들일 것인가입니다. 이. 우크라이나 입장은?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과거 미군 주둔 등 안보 보장이 포함되지 않으면 협정을 수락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미군 주둔과 안보 보장 없음, 전쟁 비용을 미국에 갚아야 하는 부담, 러시아 점령지 수복 시 해당 지역 수익의 육십육 퍼센트를 미국 기금에 납부해야 함. 이 때문에 씨엔엔 등 외신에서는 우크라이나가 협정을 쉽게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삼. 미국의 전략. 트럼프 행정부는 우크라이나뿐만 아니라 국제사회에도 강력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우크라 방위에 기여하지 않은 국가는 기금 혜택을 받을 수 없다. 즉 우크라이나를 지원한 나라들, 예를 들면 한국, 일본, 이유 국가들은 재건 사업에 참여할 기회를 얻게 되는 반면 중국, 러시아 등은 배제될 가능성이 큽니다. 전후 우크라 재건 시장에서 미국이 주도권 확보, 미국이 직접 우크라 광물 소유하지 않고 관리만 하겠다고 발표, 중국, 러시아 등 비우방국 배제 가능성. 이 협정을 통해 미국은 경제적 이익뿐만 아니라 우크라이나 전후 질서를 설계하는 데 주도권을 가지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사. 한국 기업들의 기회. 우크라이나 재건은 한국 기업들에게도 새로운 기회를 제공합니다. 현대건설 우크라 보리스필 국제공항 재건 엠오유 체결, 삼성물산 우크라 리비우 스마트시티 개발 협력, 현대엔지니어링 건축 and 비료화학 사업 엠오유 체결, 포스코인터 우크라 곡물 터미널 복구 프로젝트. 특히 우크라이나 건설, 철도, 공항 재건 등에 한국 기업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이제 중요한 것은 미국과 우크라이나 간 협정이 최종적으로 어떤 형태로 체결될 것인지입니다. 오. 앞으로의 전망. 전문가들은 이 협정이 트럼프의 종전 전략의 일부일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전쟁을 빨리 끝내고 경제적 보상을 확보하려 한다. 하지만 우크라이나는 미군 주둔 등의 안전보장을 요구하고 있다. 이 때문에 협상이 쉽지는 않을 것이며 우크라이나가 얼마나 미국의 제안을 수용할지가 관건이 될 전망입니다. 우크라이나가 협정 수용 빠른 재건 경제 회복, 우크라이나가 거부 협상 지연 전쟁 장기화 가능성. 우크라이나 재건 시장의 주도권은 누가 가져가게 될까요? 그리고 한국 기업들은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최신 뉴스와 글로벌 경제 흐름을 놓치고 싶지 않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